고개는 힘들어 붙이면 안 될까?
됐어, 그만해. 이제 그만하고 저거 손으로 한번 닦아봐요.
언니가 때려 닦아. 좀 묻었어.
손으로 닦고 저 수건으로. 이게 세 번째 마지막인가?
세 번째 마지막이요. 네 번째 마지막이 저거.
벌써. 예, 세 번째 마지막이요.
이제
예, 네 번째 나오지도 않았어요.
어?
네 번째는 저 기다리고 있어요, 순서.
세 번째 마지막이네.
앞으로 다 닦으면
아, 뜨거워. 씨. 안에 장갑을 안 꼈네. 응, 그만 빼자.
자, 선생님이 그나저나 그저께나 그랬을까?
그만 빼.
한 열 몇 개씩이나 해놔야 되는가 보다.
빼. 여기다 빼, 그냥 여기다.
아,
이거 빼, 여기다 내가 닦아야 되니까.
남편 누가 물속에 이렇게 물을 많이 갖다 놨을까?
빨아갖고 올게.
손님은 정말 셀프게 열심히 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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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하고 셀피 셀피 하네.
어.
자, 세 번째 마지막이요!
이거 추바지 주세요. 추바지 닦아봅시다. 아이고, 야, 이거 수건 저거 생각으로.
내가 안 했잖아요, 지금. 진짜. 내가 하겠지.
자, 이제 갖고만 계세요. 네 번째 이제 첫 타.
우리 장갑 끼고 할머니가 또 벗어야 돼.
네 번째 첫 타. 갖고만 계세요.
네 번째 첫 차.
음.